다양한 전공과 꿈을 가진 학생들이 그들의 재능과 열정으로 미국 캘리포니아주 풀러턴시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송영상 전공 강범철입니다.
방송영상학과 Kim Jiyun입니다.
중국어과 서현정입니다.
방송영상 전공 이정훈입니다.
디자인 전공 김다빈입니다.
방송영상 전공 임수지입니다.
그렇게 미국 에스에이피 프로젝트의 비비믹스 팀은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서 다양한 한인들을 대상으로 약 백 일에 걸쳐 한인 노인 삶의 만족도 조사와 그 인식 개선을 위한 비비믹스 프로젝트를 펼쳤습니다. 먼저 그들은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노인이요? 음, 노인 공경? <laughs>
우리가 보살펴야 하고 외롭고 도움을 줘야 하는 존재?
제가 평소 독거노인에 대한 기사를 많이 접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노인의 삶은 힘들다, 외롭다.
노인분들이 이제 거동도 좀 불편하시고 혼자 다니시기 힘드니까
그래서 저희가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펼치고자 하는 프로젝트는 무엇이었을까요?
미국 캘리포니아 풀러턴에는 많은 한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 중 하나인데요. 우리는 이곳에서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분들의 환경의 차이점에 대해 조사하고 또 미국에 거주하시는 한인분들의 삶과 행복에 대한 프로젝트를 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정말로 그분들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가서 이분들이 겪고 있는 문제라든지 그러한 환경들을 함께 조사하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예요.
한국에 계신 노인분들보다 미국에 계신 어르신들이 보다 행복해하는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아서, 그렇다면은 그분들이 왜 더 행복하고 한국과 미국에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차이점을 보이는지 알고 싶어서,
또 아무래도 노인분들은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 체력도 조금 없으시고 의욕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서 프로젝트 자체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했었어요. 이후에 수백 장의 설문지를 작성을 해서 그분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들어가 다양한 분들과 만남을 통해서 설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분들과 동행을 하면서 정말 저희가 생각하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것들을 몸소 듣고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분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자기 자신을 나이에 가두고 계시지를 않으셨습니다. 어쩌면 우리 청년들보다 더욱더 젊음과 열정이 넘치셨어요. 그리고 여기가 꼭 미국이라고 해서 그분들이 한국의 노인분들보다 만족스럽거나 행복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한국에 돌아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이분들을 사는 장소와 나이로만 판단하기에 앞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편견에 가두고 있지 않았나라는 정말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고, 설문조사와 통계를 도출해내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내용과 다르게 많은 부분을 얻고 그분들을 통해 우리 자신 스스로의 벽을 부수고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뜻깊은 프로젝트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시작은 비록 실태조사였지만 이들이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조사 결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저도 육십이 넘었지만 아직 제가 노인이 된 생활을 생각을 안 해봤어요. 할머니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얘기가 조금 낯설긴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또 남들 보는 눈이 있고 시선이 있으니까 뭐 그거는 인정하지만 어, 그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나는 나이를 못 느끼고 늙는 것 같지 않고 항상 젊은 것 같은데 나는 깜짝 놀랐어요.
네.
몇 년 전에 윤영주 할머니 그러는데 어디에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이게 육십이 먹었던 칠십이 먹었던 게 건강하면은 내가 스스로 얼마만큼 노력하고 어떻게 생활하에 따라서 행복하지 않은가 그렇게 싶어. 어, 내 생각에.
어디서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미국에는 좀 사회적인 보장제도가 좀 더 많이 발달됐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이용하고 거기에서 보호를 받고 그렇게 살기보다는 음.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요.
사실 노인에 대한 게 그렇게 명확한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냥 저희가 생각하는 노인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 틀에 어르신분들을 가둬버린 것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직접 경험하기 이전에 내가 생각했던 것으로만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얻고자 하는 곳으로 직접 조사하고 들어가서 다양한 사람들과 부딪히고 경험하고 나누면서 우리의 지식과 전공과 그리고 우리의 능력과 재능을 통해서
스스로가 깨닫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지만 이것이 저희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저희의 모습을 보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같이 마음을 변화할 계기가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세상을 바꾸는 힘이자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힘이라고 저희는 생각해요.
그들은 프로젝트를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부딪히고 경험하고 나누면서 그들의 진짜 삶을 마주하였습니다. 미국에서 그들의 문화와 삶 속에 녹아들어 그들의 지식과 재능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미국에서의 프로젝트는 이것으로 막을 내려야 되지만 우리의 진짜 프로젝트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